네, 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감각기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청각에 대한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번째 감각기관 귀가 나왔습니다. 자, 귀는요, 두 가지 감각을 담당하는데요. 일단 듣는 거, 청각을 담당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평형 감각을 담당하게 됩니다. 자, 먼저 청각은요, 무엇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냐? 소리를 자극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 소리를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자극 감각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평형 감각, 몸이 회전하거나 또는 기울어지는 것을 바로 이 귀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눈의 구조와 기능을 모두 암기했었던 것처럼 귀에서도 이 안에 있는 구조들 이름과 기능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귀 그림을 좀 가져와 봤고요. 먼저 여기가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귀, 바깥쪽으로 보이는 귀가 되겠죠. 자, 여기 이렇게 귓바퀴가 있습니다. 이 귓바퀴의 역할이 바로 소리를 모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소리를 모아주는 첫 번째로 귓바퀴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 소리가 여기 모여서 귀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통로 있죠? 이 소리가 귀 안으로 들어가는 통로, 여기를 우리가 외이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 바깥쪽이란 뜻이겠죠. 이는 귀 이자겠죠? 그러니까 귀 바깥쪽에 길이다. 외이도라고 불러주게 됩니다. 그래서 귓바퀴에서 소리가 모여서 외이도를 타고 들어가면 막을 하나 만나게 돼요. 그 막을 띵 진동함으로써 이제 속으로 이제 귀 소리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 이 막이 있습니다. 이 막을 띵 진동을 하게 되는데 이 막이 바로 뭐예요? 고막이 되는 거죠. 우리가 막 너무 큰 소리 들으면 아, 너 고막 찢어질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고막입니다. 그래서 귓바퀴에서 소리가 모여서 외이도 타고 들어갔어요. 고막을 띵 진동시키면 이제 안쪽으로 소리가 진동이 이제 전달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고막 뒤쪽에 귀 속 뼈라는 애가 있어요. 근데 얘가 이 고막의 진동 띵 왔잖아. 그거를 증폭시켜줍니다. 그래서 고막의 진동을 증폭시켜주는 애가 바로 뭐다? 귀 속 뼈다. 귀 속 뼈가 진동을 증폭시킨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어떻게 되냐? 우리 여기에 달팽이처럼 생긴 애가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후각세포, 아니 후각이 아니라 미안해. 청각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소리를 자각으로 받아들이는 이 청각세포들이 있는 곳, 바로 달팽이처럼 생겼잖아요. 달팽이관에 도달을 하게 된다. 됐어요? 자, 그러면 자극이 드디어 이 감각세포까지 전달이 됐습니다. 그럼 감각세포가 받아들여서 어떻게 해요? 감각신경을 통해 대뇌로, 뇌로 보내주면 우리가 소리를 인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청각세포까지 왔으니까 그 다음 뭐예요? 청각신경을 통해.
어디로 간다? 뇌로 간다. 그러면 소리의 전달 경로를 모두 보게 된 겁니다. 다시 해볼게요. 별거 없습니다. 자, 귓바퀴에서 소리 모아서 외이도 타고 들어와서 고막 띵 진동시키면 그 뒤에 있던 귓속뼈가 소리를 증폭시켜 주고요. 그게 어디로 간다? 달팽이관의 청각세포로 가서 청각신경 타고 대뇌로 간다. 끝입니다. 됐죠? 자, 그럼 우리가 청각에 대한 거는 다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럼 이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글, 동글, 동글하게 생긴 애가 있는데 얘가 마치 고리처럼 생겼죠. 근데 고리를 반 잘라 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반고리관이라고 부릅니다. 요거예요. 근데 반고리가 동글, 동글, 동글해서 이 동글동글 뭐야? 동글동글 회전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전할 때 이 회전을 감지하는 것이 바로 반고리관의 역할입니다. 회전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부분 여기를 우리가 전정기관이라고 해요. 전정기관, 얘는 몸의 기울어짐을 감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육 시간에 이런 거 해봤어? 평형대. 요즘 이런 거 하니? <laughs> 이렇게 평형대에서 이렇게 서가지고 이 균형을 이렇게 맞추면서 이렇게 걷는 거 있잖아. 자, 그런 거 할 때 이 기울어짐을 감지하는 부분이 바로 전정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에서 회전과 기울어짐을 감지하면 이제 이것을 인지시키기 위해서 신경을 통해서 또 뇌로 보내줘야 되겠죠. 바로 평형감각신경이 되겠습니다. 평형감각신경을 타고 대뇌로 연결을 해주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에 관 하나 있는 거 보이세요? 얘가 이름이 귀인두관입니다. 귀인두관. 얘는요, 고막 안과 밖에 압력을 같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가 자동차 타고 막 높은 곳에 올라가거나 아니면 고층 건물에 엘리베이터 탔을 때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경우 있죠. 귀가 이렇게 막막해지거든요. 뭐 비행기 타거나. 그럼 코 막고 흥 이렇게 하면 이제 귀 뚫리잖아. 그거야, 그거. 그 역할을 해주는 거야. 얘가 이 안팎의 압력이 막 달라지면 귀가 먹먹해지기 때문에 그것을 같게 조절해주는 역할, 귀인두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귀의 구조 10가지를 봤는데요. 하나도 안 중요한 게 없어. 그리고 사실은 이걸 그냥 달려다 외우라고 하면 어렵지만 이 자극의 이동 경로를 생각하면서 순서대로 따라가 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금방 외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10가지 구조의 이름과 기능 꼼꼼하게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청각의 성립 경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소리가 귀에 들어왔어. 어디서 모아준다고요? 귓바퀴.
귓바퀴에서 모아서 오웨이도 타고 들어가. 맞아. 그러면 누가 나와? 고막이 나와. 띵, 고막 진동. 그 뒤에 누가 있어? 귀 속 뼈가 있어서 고막의 진동을 증폭시킨다. 그리고 어디로 가요? 달팽이관, 청각세포가 있는 달팽이관으로 가서 청각세포까지 가면 어떻게 된다? 청각신경 타고 뇌로 전달이 된다. 그럼 우리가 소리를 인지하게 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평형감각 어떻게 한다고요? 반고리관은 회전을 느낀다. 그래서 우리가 놀이기구 탈 때 휙 휙 돌면 그 회전을 느끼는 거고요. 전정기관은 기울어짐을 느낍니다. 그래서 승강기 넘어지거나 할 때 이렇게 기울어지는 이것을 느끼는 전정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청각이 다 끝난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뒤로 갈수록 내용은 더더 줄어들기 때문에 눈, 시각이랑 귀, 청각만 잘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중요한 부분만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이제 피부 감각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피부로 느끼는 감각인데요. 피부를 통해 우리는 부드러운지 딱딱한지 차가운지 따뜻한지 아픔 이런 것을 느끼는 감각, 바로 피부 감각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피부 감각을 느끼는 부위를 우리가 감각점이라고 해요. 감각점. 근데 지금 피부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감각이 어때요? 아픈 것도 있고 눌리는 것도 있고 차가움도 있고 따뜻함도 있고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따라 느끼는 이제 감각점의 종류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증을 느끼는 감각점은 통점이라고 해요. 그리고 압력, 눌림, 압박을 느끼는 그런 감각점을 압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접촉, 촉감, 부드러운지 거친지 바로 촉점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차가움, 냉점, 그리고 따뜻함, 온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통, 압, 촉, 냉, 온 이렇게 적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 순서대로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통점이 제일 거의 대부분 제일 많거든요. 모든 부위에서. 그러면 어떻다? 통증을 우리가 가장 민감하게 느낀다. 그 다음에는 압력을 민감하게 느낀다. 이런 식으로 순서가 보통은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통증을 느끼고 압력을 느끼고 접촉을 느끼고 차가움과 따뜻함을 느끼는데 여기서 우리가 온도계가 아니야. 우리가 딱 손을 찬물에 딱 넣어. 아, 얘는 마이너스 10도. 따뜻한 물에 넣어. 아, 얘는 52도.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내 온도보다 따뜻하다, 내 온도보다 차갑다, 이걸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온도는 중요한 게 상대적으로 느낀다는 거야. 너네 목욕탕 가봤어? 목욕탕 가면은 이제 온탕에 딱 들어가요. 아, 그럼 따뜻해. 처음에 너무 따뜻해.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더워진단 말이야. 그럼 어디로 가야 돼? 냉탕으로 가? 아니, 열탕으로 가야 돼. 열탕으로. 얘들아, 너무 더워요. 그러면 쌤 이제 열탕으로 가면은 너무 뜨거워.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아, 너무 뜨거워. 이러다가 다시 온탕으로 오면 어때요? 아까는 온탕이 되게 덥고 뜨끈뜨끈했는데 열탕 한번 갔다 와봐. 온탕이 미지근해져. 미지근해져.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 <clears throat> 물을 3개를 준비해요. 여기 마이너스 10도. 여기는 뭐 20도. 여기는 50도야. 손을 여기다가 하나 담궈. 여기다가 하나 담궈. 그럼 차갑다. 따뜻하다 하겠지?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면은 두 손을 둘 다 여기로 20도로 둘 다 담궈. 그러면 두 손이 느끼는 감각이 똑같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은 20도의 온도를 느끼고 있지만 찬물에서 온 손은 따뜻하다고 느낄 거고요. 뜨거운 물에 있다가 온 손은 미지근하다고 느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우리가 온도계처럼 아, 20도다를 느끼는 게 아니라 이전보다 따뜻하다, 시원하다 이걸 느끼는 거다. 상대적인 온도 변화를 느낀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몸의 부위에 따라 분포가 달라요. 무슨 말이냐? 이런 데는 막 찔러가도 안 아파. 잘 안 아파. 왜? 통점이 별로 없어. 근데 이런데 뭐 이렇게 살이 연한 데 있지. 이런 데는 살짝만 꼬집어도 너무 아파. 그런 데는 감각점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 감각점들이 다 골고루 분포해 있는 게 아니라 어디는 특히 감각점이 많아서 예민하고 어디는 감각점이 별로 없어서 둔한 곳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같은 부위라도 똑같이 손바닥이라도 이 종류마다 또 다 다르다. 통점과 압점의 개수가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종류가 개수가 다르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통점이 제일 많다. 순서를 굳이 따져보자면 통, 압, 촉, 냉, 온 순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피부 감각 이렇게 5가지 살펴봤고요. 자극이 들어오면 피부의 감각점에서 이것을 받아들여서 어디로 가요? 감각신경 타고 뇌로 보내면 인지한다. 차갑구나, 아프구나 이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자, 피부 감각 관련해서는 실험 하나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이쑤시개 간격을 달리해서 두 개로 느껴지는 최소 거리를 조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손바닥, 손가락 끝, 손등에 대해서 이쑤시개 두 개를 콕 찌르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어디는 감각점이 이렇게 많어. 감각점이 이렇게 많어. 얘는 감각점이 이렇게 넓어. 여기는 감각점이 엄청 넓어. 없어. 이런 경우에 만약에 이제 2mm로 이쑤시개를 찔렀어. 2mm로 이렇게 찔렀어. 2mm 간격으로 이쑤시개를 2mm 간격으로 2mm 간격으로 찔렀어. 그럼 여기는 몇 개로 느껴져? 아, 두 개 찔렸구나 라고 느껴져요. 두 개로 느껴져, 이쑤시개가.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다음 감각점이 어디야? 여기 있기 때문에 얘는 못 느껴. 감각점이 없으니까 못 느껴. 이쑤시개 두 개로 찔러도 하나인데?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여기도 당연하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두 개로 느끼는 이 거리가 짧았다는 거는 감각점과 그 다음 감각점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거야. 이해되세요? 이 거리가 이쑤시개를 두 개로 느끼는 최소 거리는 감각점과 그 다음 감각점 사이의 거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짧을수록 감각점과 감각점 사이가 가깝다는 얘기지. 그럼 감각점이 많다는 얘기지. 여기 제일 예민해.
여기는 아무리 찔러도 한 개로 느껴지나 봐. 계속 가다가 계속 가다가 8mm까지 가야지 그제서야 두 개로 느꼈대. 엄청 멀단 얘기잖아. 둔하단 얘기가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두 개로 느껴지는 최소거리가 짧은 부위가 감각점이 많다는 거야. 예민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가 제일 많아? 손가락 끝. 어우, 아프겠다. 손가락 끝. 됐어요. 그래서 몸의 부위에 따라 감각점 분포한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디는 예민하고 어디는 둔한 부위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실험 내용까지 이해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갔어요. 우리 이제 뭐 해볼까요? 코, 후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코 안쪽에 위쪽 이렇게 손가락을 만약에 넣으면 좀 아프겠죠? 그러면 이제 콧물 같은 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점액이에요. 점액. 점액으로 덮여있는 이 위쪽 후각 상피세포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액으로 덮인 이 세포층을 후각 상피라고 해요. 우리 코 안쪽에 위쪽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는 후각 상피는 상피세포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거 세포고 이제 핵입니다. 이건 핵, 세포 안에 있는 핵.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후각 상피 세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사이사이에 누가 껴있냐? 후각 세포들이 껴있어요. 후각 세포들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후각 세포들이 이런 식으로 껴 있습니다. 교재에 있는 그림을 좀 참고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요 사이사이에 껴 있어. 그래서 우리 코에는 액체 들어가면 어때요? 너무 아프잖아. 물 들어가면 아프잖아. 기체를 우리가 자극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기체 상태의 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데 그 기체가 우리 코로 들어가서 후각 상피에 있는 후각 세포를 만나는 거야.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얘들아? 원래 감각세포 만나면 끝이잖아. 감각세포, 감각신경, 뇌니까 끝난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는 거야? 기체 상태, 일단 요거 중요하겠죠. 액체 들어가면 아야 해요. 기체 상태 화학물질이 들어가서 후각 상피에 있는 누굴 만났다? 후각 세포를 만났다. 후각 상피에 있는 후각 세포를 만났다. 그럼 끝난 거지. 후각신경, 뇌, 끝. 간단하죠. 그래서 후각 상피, 후각 세포 보시면 되겠고요. 후각신경이 뇌로 전달해주면 아, 꽃향기가 난다. 이런 냄새를 인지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후각은요, 특징이 뭐냐면 매우 민감해요. 매우 민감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이 감각 중에서 이 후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금방 느낀단 말이야. 근데 특징이 너무 냄새에 예민하면 맨날 이거에 이제 자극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뭐냐? 쉽게 둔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꽃향기 꽃밭에 갔어. 와, 꽃향기다 했는데 아, 계속 꽃향기다, 꽃향기다 <laughs> 이게 아니라 조금 있으면 냄새가 무뎌진다는 거야. 우리가 적응이 돼서 인지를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민감하지만 쉽게 둔해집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인지하고 이것을 계속 느끼는 게 아니라 금방 둔해질 수가 있다라는 거, 바로 코의 후각에 대한 내용입니다. 별거 없죠? 자, 그 다음은 혀, 미각입니다. 자, 얘는 이제 맛을 느끼는 건데요. 얘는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코랑 다른 게 뭐야? 코는 기체, 입은 액체 상태의 화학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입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액체만 먹는 게 아닌데요. 저는 고체도 먹는데요. 맞아요. 고체 상태의 물질을 먹어도 우리 침에 녹아서 그 액체 상태의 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혓바닥을 이렇게 내밀어 보면은 혓바닥에 조그맣게 돌기가 또돌또돌또돌하게 나 있어요. 본 적 있어요? 혀 표면에 있는 이 작은 돌기를 유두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혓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돌기가 나와 있을 거예요. 그 돌기를 이제 단면을 보면, 그 돌기의 단면을 보면은 맛봉오리라고 있거든요. 맛봉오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clears throat> 맛봉오리. 그럼 맛봉오리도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 누가 있겠어요? 네, 맞아요. 미각을 받아들이는 맛세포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맛세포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두의 옆면에 맛세포가 모여있는 이걸 뭐라 그래? 맛봉오리라고 봉오리처럼 생겼잖아요. 맛봉오리라고 하는데 그 맛봉오리에 누가 있다? 이 미각을, 이 감각을 받아들이는 맛세포가 있다. 아니 그럼 또 끝난 거 아니에요? 감각세포까지 왔으면 끝난 거야 얘들아. 그치? 감각세포, 감각신경, 뇌 가는 거잖아. 그치? 시각세포, 시각신경, 뇌. 후각세포, 후각신경, 뇌. 청각세포, 청각신경, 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감각세포까지만 어떻게 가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액체 상태 화학물질을 유두의 옆면에 있는 맛봉오리에 맛세포들이 껴있는데 그 맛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여서 어떻게 한다? 미각신경 타고 뇌로 가면 끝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후각이랑 이 혀, 미각은 별게 없어. 그렇지 않냐? 후각 상피, 코 안에 후각 상피, 후각세포 끝이잖아. 그치? 얘도 맛봉오리, 맛세포 끝이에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맛은 다 다섯 가지죠. 단맛, 짠맛, 쓴맛. 그 다음에 신맛. 그리고 감칠맛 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맛이 있는데, 쌤 저는요 엽떡 좋아하는데요. 매운맛은요? 매운맛은 기본 맛이 아닙니다. 얘는요 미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야. 이거 아픈 거야. 이거 아픈 거. 통점이에요. 통점. 통점으로 받아들이고요. 떫은 거 있죠? 떫은 거는 압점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는 얘들아 기본 맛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쌤 그러면 기본 맛이 다섯 가지만 이 세상의 모든 음식 다 다섯 가지 맛이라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음식을 먹어보면 맛의 종류는 너무 많단 말이야. 그 이유는 우리가 맛을 느낄 때는 이 기본적인 5가지 미각으로만 느끼는 게 아니라 뭐도 같이 느껴요? 냄새도 같이 느껴요. 후각. 그래서 미각에 후각이 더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제 뭐 카라멜 같은 거 있잖아. 딸기맛 카라멜, 뭐 포도맛 카라멜 이런 거 코 막고 먹으면 그냥 맛은 거의 비슷해. 근데 이제 향을 느끼니까 딸기 향이 나서 딸기 맛이구나, 포도 향이 나서 포도, 이렇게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맛은 미각에 후각이 더해져서 느끼기 때문에 정말 거의 무한대에 가깝게 정말 많은 종류의 맛을 느낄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여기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액체 상태 화학물질. 얘가 맛봉오리의 누구다? 감각세포, 맛세포. 맛세포, 미각신경, 뇌 하면은 우리가 또 맛을 인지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감각기관 쭉 살펴봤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시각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다뤘고요. 오늘은 청각, 피부감각, 후각, 미각에 대한 내용 살펴봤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지만 잘 이해를 하시고 암기 꼼꼼하게 하셔서 문제풀이까지 훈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쌤이랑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